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용수입니다. 자, 요즘 뭐 네파도 많이 동참하는 것 같습니다. 땡처리에. 예. 땡처리라 하면은 뭐 본인마다 느끼는 체감이 좀 다를 거예요. 예. 어떤 브랜드 같은 경우 뭐 한 오십 퍼센트만 해줘도 땡처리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뭐 저도 체감적으로 땡처리 하는 브랜드마다, 예, 체감이 있습니다. 예. 자, 뭐 네파도 지금 뭐 바람막이, 예, 제가 어저께도 계속 쭉 이렇게 뭐 바-, 바람막이, 콜롬비아 바람막이, 마운티아 바람막이, 예, 뭐 이렇게 줬는데, 바람막이들마다, 여름용 바람막이들마다 성능이 뭐 제각각이죠. 예. 뭐 기본적으로 뭐 방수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 예, 방수, 방수나 뭐 발수 들어가는 바람막이 아니면은 최대한 가벼우면서, 예, 휴대하기 편하고 최대한 우리 티셔츠 한 장 입는 것만큼 최대한 가벼우면서 뭐 자외선 차단이라든지 뭐 밤에 모기 방지라든지 최대한 경량 가볍고, 예, 휴대하기 편하고, 예, 뭐 그거, 그게 뭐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예, 착용감 편하고, 예, 안감, 뭐 안감 같은데 이제 메쉬 처리돼 있으면 더 좋고요. 예, 바람막이 같은 경우 아주 얇게 만들다 보니까 여름용 바람막이 안에 뭐 제가 저번에 다이와 낚시복 같은 것도 말씀드렸죠. 똑같은 모델이 이렇게 연식 연식 변경해 오면서 안에 메쉬가 있는 모델이 있고 메쉬가 없는 모델이 있는데, 예, 뭐 비가 아니더라도 안에서 내가 자체적으로 뭐 땀을 흘리면 이게 옷에 옷하고 피부하고 딱딱딱 붙어버린다고. 예, 이 붙어버리면은 찝찝하게 이게 쾌적함이 완전 일단 사라져 버리고요. 그 붙어 오랫동안 붙어 있으면 또 뭐 우리 땀띠 난다 그러죠. 예, 그 땀띠 원인입니다. 그게 옷하고, 예, 붙어 있으면은. 자, 뭐 그런 거 있어가지고, 예, 방지하는 거. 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그대로 그냥 형님분들, 동생분들, 예, 특히 형님분들, 예, 들어오셔가지고 요즘 설명이 이렇게 잘 돼 있으니까 제가 뭐 따로 설명 더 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쭉 큰 글씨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예, 경량이고, 예, packable, 휴대 편하고, 예, 메쉬 원단, 예, 그리고 통기성, 예, 하단에 이제 뭐 로고, 어. 네파도 어떤 거 보면은 로고 없는 거 있어요. 로고. 예. 이, 이 네파 바람막이 같은 거 구-, 구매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자신 있게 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좋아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근데 네파 로고가 어, 어디 묻혀 있다든지 뭐 뒤에 있다든지 뭐 팔 밑에 잘 안 보이는 데 있다든지 아니면 요, 요 로고가 이렇게 요, 요 부분 딱 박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게 있어요. 요런 것도 아쉬워하시는 분도 계세요. 또 색상은 지금 제가 색상을 임의로 이렇게 만든 게 아니고요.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이 네파에 뭐 이제 의류 제작하시는 분이 만들었겠죠. 이 두 가지. 그리고 이게 여성용 아닙니다. <laughs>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색상 두 가지. 이렇게 색상이 두 가지로 나왔어요. 예, 색상이 두 가지로. 남성인 남성, 남성. 예, 남성 두 가지로 나왔고, apple green, chrome orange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구십오, 백, 백오, 구십오, 백, 백오. 뭐 수량 지금 넉넉한 것 같은데, 어, 여기 지금 뭐 사만 원에 사만 원이 아니고 출시 가격에 지금 이십만 원, 뭐 십구만 구천 원 출시 가격 그건 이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이십만 원에 나와가지고 삼만 원이 아니고요. 예, 삼만 원에 무료 배송이 아니고, 어, 여기 지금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 지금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최저가가 이만 칠천구백 원 되어 있습니다. 이만 팔천팔백 원, 그 밑에 이만 팔천 원, 뭐 최저가. 자, 최저가를 잡아보면은, 어, 이만 원대 무료 배송 나와있죠. 그 제가 그냥 최저가 일단 클릭을 했습니다. 지금 방금 최저가 클릭할 때 이만 칠천구백 원 저기 삼만 원 됐으면은 이 들어갔는데 어 이거 뭐야 삼만 원 이렇게 놀라지 마시고요. 형님분들, 특히 형님분들이 조심해야 돼 이거. 자, 여기 보시면은 쿠폰 있죠. 예, 십 퍼센트 삼에서 십 퍼센트. 예. 요걸 꼭 클릭을 하셔가지고 쿠폰을 꼭 다운을 받으세요. 예, 다운을 받고 구매를 하시면 된다. 다운을 받고 구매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엠플레이라고 되어 있죠. 엠플레이, 네이버 플레이, 네이버 엠플레이. 예, 이 자체에서 결제하는 게 힘들면은 뭐 네이버, 내가 네이버에 로그인이 돼 있고 네이버 내가 아이디, 보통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뭐 남, 네이버 구십 퍼센트 정도 뭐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뭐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형님분들도 뭐 꼭 롯데 홈쇼핑 자체 안에서 막 내 주소 적어가면서 이렇게 결제하는 것보다, 어, 또 뭐 엠플레이 가입돼 있으면 엠플레이 하면 이제 뭐 적립금도 주고 뭐 하죠. 뭐 엠플레이로 이렇게 해도 되니까. 일단 최저가 이만 칠천팔백 원, 이만 칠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 예, 이만 원대 무료 배송으로 다 잡혀 있고 쭉 나와 있고요. 그 밑에 가격이 이제 뭐 약간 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지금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위험한 사이트, 그 요즘 뭐 이 뭐 환불 처리하고 막 지금 골치 아픈 사이트들 있죠. 예, 그거는 지금 다 없어, 없는 것 같아요. 뭐 롯데, 에이케이몰, 신세계, 십일 번가 옥션, 예, 쭉 있으니까, 어, 검색창에다 이거 네파, 예, 이름은 남성 active live light 뭐 윈드 자켓 했는데, 제가 이게 검색해서 안 나올 때는 제가 뭐 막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형님분들께도 이거 치, 치는 거, 예, 복잡하긴 한데, 그냥 이거, 이거는 그냥 네파 삼공육삼이만 치시면 돼요. 삼공육삼이, 네파 삼공육삼이, 예, 네파 삼공육삼이, 네파 삼공육삼이 번만 치시면은, 어, 네파, 예, 삼공육삼이만 치시면은 뭐 오만 원대부터 주로 오만 원대, 삼만 원대인데 쭉쭉쭉쭉 지금 내려왔으면 쭉쭉쭉 내려와가지고 지금 이만 칠천구백 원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그냥 메인에 떠 있어요. 메인에. 예, 메인에 이렇게 보시면 오만 원대, 사만 원대, 삼만 원대 뭐 이렇게 해갖고 이만 칠천구백 원 무료 배송 이렇게 떠 있습니다. 자, 뭐 표시, 가격 표시를 강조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뭐 패션 플러스라든지 하프클럽 요런 데 있죠. 뭐 이제 출시 가격이 이렇게 얼마인지 모르고 저거 뭐 사만 원인데 뭐 갑자기 뭐 만 원밖에 할인 안 해 뭐 하고 그러는데, 뭐 하프클럽 요런 데 있죠. 요런 데 뭐, 요, 요런 데 들어가면은 이제 그 가격 표시를 해놓죠. 예. 뭐 내가 어, 여기도 그 하프, 하프클럽 또 가격 표시를 안 할 때가 있구나. 여기, 여기 그냥 사만 원 하, 뭐 가격 표시를 해놓은, 자, 판매처 서른일곱 군데, 패션 플러스, 아, 이런 뭐 가격 표시를 해놓은 데 들어가면은, 아, 요렇게 뭐 가격을 표시를 하면 십팔만 구천 원, 근, 근 뭐 이십만 원 가까이 합니다. 이거 이 바람막이 자켓 자체가 제가 말씀드렸죠. 뭐 십만 원 미만짜리, 뭐 십만 원 전후한 거 언저리, 십만 원 초반대, 십만 원 중후반대, 이제 이십만 원 가까이 되는 뭐 이런 자켓일 경우에 소재라든지 성능이라든지 착용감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약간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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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가 나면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예, 말씀드렸어요. 자, 일단 최저가는 뭐 여기 지금 네파 삼공육삼이 치시면은, 어, 이만 칠천구백 원이 최저가고, 나머지 뭐 사이트 뭐 이만 구천육백 원에도 최저가인데 뭐 가격 천원 천원 차이입니다. 내가 어느 사이트 들어가서 더 저렴하다, 어느 사이트에 뭐 적립금이 있다 뭐 하시는 분들은 제가 최저가 사이트에서는 일단 재고가 있는 건 충분히 있는 건 확인을 했으니까, 어, 나머지는, 예, 본인이, 예, 할인 받는 뭐 이 카드 난 이 카드로 하면은 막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할인되는 분도 계시고요. 뭐 지인분 보니까 뭐 카드 뭐 잘 활용하면은, 예, 할인도 더 많이 받더라고요. 뭐 적립도 더 많이 받고, 예, 그런 거 잘 활용하셔갖고 본인이 선호하는 사이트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필요하시면은. 예. 자, 주말 바로 코앞입니다. 예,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안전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